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지금 재미있는 기사거리가 떴는데요. 이 3분 전에 뉴스 뜬 거예요. 러시아가 최근에 크리미아 그 다리 부근으로 해서 그 돈바스 전쟁을 떠올릴 만큼 대규모 훈련을, 그러니까 엄청난 병력들이 막 집결을 했잖아요. 우리가 봤을 땐 전쟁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 어떤 예비군 훈련 그런 개념이었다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있는 그런 훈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뭐냐? 군대 철수한다 이거예요. 우선은 근데 명분만 이렇지 또 세부적으로 어떻게 합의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뉴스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유럽에 나토가 있으면 모스크바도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얼마나 빠른 시간에 소련의 군인들이, 러시아의 군인들이 집결할 수 있는지 그 능력치를 보여주는 훈련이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이번에 그 크리미아에 러시아의 어떤 군인들이 모이기 전에 한 2주 전인가 1주 전에 그 나토군이 모스크바 그 서쪽 바닷가에서 대규모 훈련을 했단 말이에요. 그거에 자극받아서 이거를 했다. 그런 부분이에요. 나오잖아. 러시아 국방부는 크리미아에서 기동대는 60척 이상의 선박, 10,000명 이상의 병력, 200대의 항공, 1200대의 군용 차량이 포함됐다. 그런 개념. 결론은 뭐냐? 철수. 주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모르죠. 뭐 철수했다가 다시 공격할 수도 있고. 우선은 시그널이 좋다. 주가가 오르기 위한 시그널은 아주 좋은 상태가 갑자기 펼쳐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뭐냐면 사이언스온이라는 건데, 이게 보면 이게 카이스트 자료인가? 아, 여기 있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카이스트에서 이게 운영하는 건가 그래요. 여기 있죠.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웬만한 과학기술 자료들을 무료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회원가입도 하시고 그러세요. 여기 보면 아주 좋은 자료들이 많아요. 카이스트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도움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이번 코로나 그런 거 변종이 어떻게 됐나. 저는 이제 네이처 이런 데 직접 들어가서 보기도 하는데 가끔씩 어쩌다가 한 번씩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원문을 봐야 되니까. 어차피 여기 나온 자료들도 결국에는 그 네이처지에 나오는 어떤 논문을 보고 어떻게 보면 수정한 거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 해외 논문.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 사이트 제가 URL 남겨놓고 사이언스 온 이것도 URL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사회 연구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전기차 전기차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전기차 관련 주식에 투자할 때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큰 그림을 그리시고 투자를 하시면 돼요. 우선은 여기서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땐 제일 중요한 거는 분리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분리막. 왜 그러냐면 이 분리막이 결국에는 그 배터리의 어떤 효율성을 가장 극대화하는 가장 가장 메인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분리막이. 그래서 분리막 관련주는 뭐 SK이노베이션, PNT, 명성 TNT 뭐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그 전기차 관련주를 투자를 하실 때 양극재는 양극재 관련 호재되는 회사, 음극재 관련 호재되는 회사, 그 다음에 음극 집전체 관련 호재되는 회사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분리막, 전해질에 솔브레인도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 이런 식으로 네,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전기차 테마에 2차전지 테마도 섞이는 게 있는데 그게 PNT와 명성 TNS라는 거예요. 이렇게 큰 그림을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선 23년까지는 전기차 관련주가 아주 좋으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